아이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다는 거 어떻게 보면은 이 정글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예.
이 아이들은 아직 정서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다 발달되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이런 새 환경에 노출되는 것이 거의 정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어릴 때를 생각해 보셔도 아마 대부분 그런 느낌이 드실 텐데요. 개학하기 전날 저녁에 야, 이거 담임 선생이 누가 될까? 어떤 호랑이 선생님이 오실까? 또 내 짝꿍은 누가 될까? 이런 걱정들을 하면서 잠 못 잤던 기억이 있는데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한 반이 육십 명이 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한 반의 아이들이 한 이십 명 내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친한 친구가 없으면 이게 외톨이 같이 변할 수가 있고요. 이러다 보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이 스트레스가 학교 가기 싫다 뭐 이런 표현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게 보통 우리가 확인을 해보니까 사월 달에 학교 보건실 이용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어.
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더니 삼월 한 달 동안은 서로 눈치 보면서 간신히 참고 있었는데 이 사월 달쯤 되면 이제 더 이상 참기 어려운 상황이 돼서 이제 아파지기 시작하고 괴로워지기 시작하면서 보건실 이용이 늘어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죽하면 새학기 증후군이라는 말이 나올까
네.
네.
싶은데요. 음. 이 새학기 증후군은 낯선 환경 때문에 오는 뭔가 자연스러운 신체적 반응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사실 새학기 증후군은 이 대개 이제 증상을 표현하게 되는데요. 배가 아프다, 온몸이 쑤셔서 못 가겠다, 뭐 학교 가기 싫다 이런 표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새학기 증후군은 실제적으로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보면 특별한 이상 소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 보면 이 아이가 꾀병 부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꾀병과 새학기 증후군은 차이가 있습니다. 꾀병이라는 것은 아프지 않은데 아픈 척 하는 거죠. 근데 새학기 증후군은 정말 아픈 겁니다. 근데 이 아픈 것이 검사에는 나오지 않으니까 꾀병과 비슷하죠. 우리 마음이 아프면 이게 몸이 아픈 걸로 표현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을 신체화 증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신체화 증상이 새학기 증후군의 한 가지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조금 심하게 되면 불안이나 우울 같은 증상이 동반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내 아이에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감정 장애들을 하나하나 좀 짚어볼까요?
네, 우선 뭐 제일 먼저 아이들의 감정장애로 첫 번째는 분리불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초등학교나 또는 유치원을 처음 들어간 아이들한테 나타날 수 있는 건데요.
주 양육자, 즉 자기를 키워주는 주된 사람, 엄마나 아빠한테서 떨어지면서 이 떨어질 때 느끼는 분리에 대한 불안이 나타나는 걸 말하는데요. 이게 심하게 불안을 느끼게 되면 불안장애로 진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분리불안이라는 것은 대개 만 일 세 정도 됐을 때 심하게 나타났다가 이 이후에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줄어들고 학교를 다 들어갈 때쯤 되면 대부분 사라지는 것이 맞는데 일부에서는 이게 남아있을 수 있고 그래서 학교를 다니면서도 분리불안을 느끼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이 분리불안의 증상을 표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죠. 먼저 집 혹은 주된 애착 대상과 분리될 때 반복적으로 아주 고통 심하게 느끼고요. 주된 애착 대상을 잃거나 또는 해로운 일이 일어날 거라고 지속적으로 심하게 걱정을 하는 경우, 또 나쁜 사고가 생겨서 주된 애착 대상과 분리될 거라는 아주 비현실적이고 지속적인 걱정을 하기도 하고요. 또 분리에 대한 공포 때문에 이 학교나 다른 장소에 가기 싫어하거나 거부하는 경우, 또 어, 다섯 번째로는 환자, 혼자 또는 어, 주된 애착 대상이 없이 지내는 것에 대해서 아주 지속적으로 두려움을 느끼고 거부하고, 또 여섯 번째로는 주된 애착 대상이 가까이 있지 않거나 집을 떠난 상황에서는 잠을 잘 수 없어서 잠자기를 싫어하거나 거부하는 경우, 또 분리 주체와 연관된 악몽을 아주 반복적으로 꾸고요. 여덟 번째로 주된 애착 대상과의 분리가 예상될 때 신체 증상, 예를 들면 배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구역질이 난다, 뭐 이런 증상들을 반복적으로 호소를 하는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어릴 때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엄마나 아빠와 떨어지는 걸 싫어하긴 하는데 증상 리스트를 보니까 심하긴 한 것 같습니다. 이 분리불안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아, 물론 있죠. 그 해결을 하려면 우선 원인을 좀 자세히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분리불안이 일어나는 가장 큰 원인들을 살펴보면요. 먼저 기질상 너무 예민하고 까다로운 아이들한테서 이런 일, 아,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엄마가 사회생활을 잘 못하시고 집안에서만 아이를 키우는 경우, 그러니까 과잉해서 보호하는 경우에 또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 그 주된 이제 보호 대상자, 엄마죠. 대개 대부분은 이 엄마가 너무 엄격하게 아이를 다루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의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 있냐면, 너 자꾸 이렇게 행동하면 엄마 가버릴 거야, 엄마 사라질 거야, 이런 식으로 아이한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아, 대단히 좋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다음에 해결책을 찾아보면요. 해결책은 우선 아이들이 사회성이 키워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깥 세상을 자꾸 경험할 수 있도록 데리고 다니는 거죠. 시장에도 가보고, 또 뭐 아이들 노는 놀이터에도 가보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사회를 겪으면서 볼 수 있는 뭐 버스를 타본다든지 사람이 많은 곳을 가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아이들이 예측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오 분만 있다가 다시 돌아올게, 어, 부엌에 가서 밥 좀 해놓고 올게, 뭐 이렇게 아이가 예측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너 이거 다 하면 엄마 돌아올 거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이 아이의 분리불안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엄마 아빠와의 관계가 굉장히 좋은 게 중요한데요. 부부 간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도 이 분리불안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예. 그리고 그 아이들 감정 장애 중에 또 많이 듣게 되는 게 틱 장애인데요.
네.
이 틱 장애도 이런 신학기에 자주 나타나게 될까요?
그럼요.
어떻습니까?
이 신학기가 되면 이제 아이들이 불안도 느끼고 또 새로운 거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긴장을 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틱장애도 훨씬 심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틱이라는 게 뭘까요? 틱. 이렇게 틱, 틱거린다는 게 <laughs> 틱인데요. 이 틱장애는 스스로 조절할 수 없는 크고 빠른 근육의 움직임이나 소리를 나타내는 장애를 말합니다. 아, 운동틱과 음성틱으로 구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운동틱은 큰 근육이 내가 원하지 않는 모양새로 움직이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주로 상체에 많이 나타나는데요. 얼굴이나 눈이나 입이나 또는 목이나 아, 몸통이나 팔 같은 곳에서 아, 내가 원하지 않는 움직임이 저절로 자주 반복돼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음성틱은 아, 소리를 이상스럽게 내는 것을 말하는데요. 어, 콩콩거릴 수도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헛기침 같은 소리를 할 수도 있고 전혀 모르는 높은 소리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의 증상을 살펴보면 눈을 자주 깜빡인다거나 또는 코를 킁킁거린다거나 어깨를 들썩거린다거나 팔을 막 움직인다거나 또는 알 수 없는 소리를 낸다거나 하는 이런 증상들이 틱장애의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어, 이 틱은요, 발작과는 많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발작일 경우에는 의식이 소실돼서 의식이 없는 상태고, 이 틱장애는 의식이 아주 명료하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발작과는 구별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틱장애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얘기를 몇 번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 틱장애는 왜 나타나는 걸까요?
네, 틱장애의 원인이 완벽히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틱장애는 아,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하게 긴장을 할 경우에 더 악화될 수도 있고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에 의해서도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틱장애의 원인을 우리가 이제 조금씩 더 깊게 살펴보면 부모한테서 이 유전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확률도 좀 있습니다. 아주 심하지는 않지만 이 유전성도 있다. 두 번째로는 환경적 요인으로요. 어, 출산 과정에서 뇌 손상이나 또는 산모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다든지 출생 시에 저체중으로 나왔다든지 하는 것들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 있고요. 또 아이한테 너무 지나친 관심을 하거나 또는 과도하게 야단을 치는 경우에도 틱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또 이 불안한 상황이 계속되거나 또는 컴퓨터 게임을 하면서 너무 과하게 흥분하거나 했을 때도 이 틱장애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으로 돼 있고요. 대개 이 틱장애는 본인이 처음에는 잘 모릅니다. 내가 왜 이런 증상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런 증상이 있는 줄도 모르고 있다가 약 열 살 정도가 되면 아, 이런 증상이 나한테서 나타나고 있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기 시작을 한다고 돼 있습니다. 이 특정한 느낌이 있은 다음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안다고도 확인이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 틱이요, 단순한 틱일 수도 있고 좀 심한 틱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정도에 따라서 종류가 좀 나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종류가 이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틱장애의 종류별로 설명을 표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일 심한 것이 이제 뚜렛 증후군, 증후군인데요. 이 뚜렛 증후군은 운동 틱과 음성 틱이 복합적으로 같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특이한 소리를 반복하고 외설적인 내용을 가-, 담은 음성 틱이, 틱이 있으면서 다른 사람 동작이 계속적으로 같이 따라서 할 수도 있고요. 운동 문제도 생기고 소리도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건데요. 이게 십팔 세 이전에 발생해서 대개는 평생 지속이 될 수가 있고, 어, 일 년 이상 지속이 될 때 우리가 이 뚜렛 증후군이라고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일 년 이상 이런 틱 증상이 나타날 때, 즉 운동 틱이 나타나거나 또는 음성 틱이 나타나거나 이 두 가지는 함께 나타나지 않을 경우에 일 년 이상 지속이 되면 만성 틱 장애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하루에도 몇 번씩 나타나고요. 십팔 세 이전에 발병하는 것으로 확인이 돼 있습니다. 또 일시적인 틱 장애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은 증상이 가볍고 일 년 이내에 소실이 되는, 일 년 이내에 없어지는 것이죠. 음성 틱이나 또는 운동 틱 한 가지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대개 십팔 세 이전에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등학생의 보통 오 내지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과거에 또 틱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된 사람들도 많은데요. 틱장애는 보통 열두 살 전후에 증상이 악화되고 서른 살 이, 이전에 대부분 호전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아, 이런 틱장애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시 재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스트레스가 있을 경우에는 아, 정신과 선생님을 한번 만나거나 또는 소아과 선생님을 만나서 상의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또 어린아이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가 ADHD입니다. 뭐 많이들 들어서 알고 계시겠지만 정확히 어떤 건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이 에이디에이치디는 우리 한국말로 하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증후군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의력도 떨어져 있고 행동이 굉장히 과잉되게 나타난다라는 뜻인데요. 이게 사실 주의력과 집중력이 떨어져 있어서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은 아이들을 보면 바로 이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증상, 이 질병은 주로 칠 세 이전에 발병하고, 어, 학교나 집이나 또는 학원 같은 이런 장소, 여러 장소 중에서 두 군데 이상에서 이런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증상의 치료 시기를 놓치면은요, 평생 반복될 수도 있어서 어, 사회생활에도 상당히 지장을 받을 수 있고, 어, 주의력이나 집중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아, 그 외의 부수적인, 아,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주의력과 집중력 장애가 왜 일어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뇌를, 어, 확인한 그 과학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주의력과 행동을 조절하는 중추에 문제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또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같은 이런 신경 전달 물질 장애 때문에 나타난다는 그런, 아, 이, 이론도 있습니다. 어, 이 ADHD 부모들은 대부분 자기 어릴 때랑 굉장히 비슷하다, 저 아이 행동이 나 닮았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이 에이디에이치디가 유전될 확률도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내 아이가 좀 산만하다 싶으면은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닌가 걱정이 먼저 될 텐데 어떻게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항목은 없을까요?
아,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이 에이디에이치디를 앓고 있는 학생이 얼마나 되느냐를 확인해 봤더니 우리나라 초등학생이 약 사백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 이십오만 명 정도가 이 에이디에이치디와 연관이 있다라고 확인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따져보면 한 반에 한두 명 정도는 이 에이디에이치디와 연관된 아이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어, 부모들 대부분은 이런 마음일 겁니다. 내 아이가 설마? 이런 <laughs> 생각이실 텐데 진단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힘들어하고 교실 내를 계속 돌아다닙니다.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있는 도중에도 그렇죠. 수업 도중에 사소한 외부 자극에도 주의가 쉽게 산만해지고요. 숙제나 일에 대한 지시를 잘 따르지 않고 질문에 대한 아주 부적절한 시점에서 대답하고 불쑥불쑥 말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죠. 또 우산이나 가방 같은 물건들을 잘 잃어버리고요. 또 말이 너무 많고 타인의 대화에 자주 끼어들고요. 하던 일에 쉽게 실증내고 도중에 포기하고 자주 딴 일로 관심을 바꿉니다. 과제 수행 속도가 다른 아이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지고요.
성적이 현저히 떨어지거나 변화가 아주 심합니다. 또 차례를 기다리지 못하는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 열 가지 중에 여섯 개 이상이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되면 이 에이디에이치디로 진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사실 주위가 좀 산만한 아이들을 보면 어려서 그렇겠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좀 더 정확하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이 에이디에이치디는 약물 치료로 좀 치료가 가능한가요?
그렇죠. 이 에이디에이치디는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 있고, 최근까지의 여러 연구 결과를 보면 약물 치료에 반응하는 게 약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물 치료에 아주 잘 반응하고 효과가 좋은 그런 질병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 질병이 확실히 진단이 된 다음에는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이런 약물 치료를 꾸준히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 약물을 치료를 받게 되면 성적도 올라가고 공부도 잘하게 되고 공격적인 성향도 상당히 누그러지고 대인관계나 사회활동에서도 굉장히 부드럽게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 약을 먹으면 뭐 효과가 금방 나타나고요. 뭐 대체적으로 잘 조절되기 때문에 아, 약물 치료, 거기다가 조금 더 상담 치료까지 병행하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볼 소아감정장애가 소아 우울증인데요.
네.
우울증을 앓고 있는 아이들이 실제로 많은가요? 어떻습니까?
아, 아이들도 우울한 느낌을 느끼기 때문에 이 우울증도 있습니다. 이 소아 청소년의 약 십 내지 십오 퍼센트 정도가 소아 우울증을 앓고 있다라고 추정되고 있는데요. 보통 일곱 살에서 열두 살 사이 아동 중에서는 약 이 퍼센트의 아동들이 우울증을 앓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 있습니다. 아, 아이들은요, 이 감정을 표현하거나 또는 말로 표현하는 방법들이 굉장히 미숙하기 때문에 표현의 형태가 성인하고 많이 다릅니다. 성인은 이 우울한 느낌을 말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아이들은 이런 표현이 어렵기 때문에 아, 육체적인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두통이라든지 복통이라든지 팔다리가 아프다든지 이런 신체적인 증상이 많이 나타나면서 학교 가기를 굉장히 싫어하고 집안에 콕 박혀 있고 말하기 싫어하는 이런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이게 학교를 가기 싫어서 그런 건지 학교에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로 이런 우울한 감 때문에 그런 건지를 잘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게다가 청소년기에 있는 자녀들은 사춘기 증상이랑 겹치다 보면 이 우울감이 좀 더 심해질 것 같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 소아 청소년, 소아를 지나서 청소년이 되면 이 청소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사춘기 증상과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구별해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사춘기 증상을 우리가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표현하듯이 감정 조절을 잘 못해서 이 감정 표현이 굉장히 서투르기도 하고 굉장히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울증도 상당히 비슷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교우 관계가 굉장히 나빠지고 가족한테 화를 잘 내고 또 짜증을 심하게 낼 수 있고요. 또 행동 변화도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 이 사춘기 증상과 상당히 구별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증상이 너무 오래 지속이 된다 또는 견디기가 조금 어렵다 싶을 때에는 우울증 증상이 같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 병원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요즘 아이들은 스트레스 지수가 상당히 높다고 하는데요.
네.
이 소아 우울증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뭐 아이들의 감정을 잘 만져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소아 우울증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빨리 적응을 시키고 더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는 아이 말에 귀를 잘 기울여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가 도대체 어떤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아이가 자신의 증상이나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부모가 가장 먼저 관심을 가지고 말을 좀 들어줘야 되는 거죠. 어, 어른들은 대개 아이 말을 자르고 바로 자기 얘기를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이가 뭐라고 뭐라고 말하면 들어주는 게, 나도 다 해봤어. 나도 너 때 다 그 겪었기 때문에 아빠가 이렇게 얘기해 줄게. 이렇게 금방 직접적으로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아니라 잘 들어주시면 그 사이에 이 아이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에게 스킨십을 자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스킨십이라는 것은 나한테는 기댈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표현해 주기도 하고 또 애정을 느끼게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스킨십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스킨십을 하면 사랑의 감정, 애정의 감정을 많이 느끼고 그것을 스스로 몸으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감정 조절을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칭찬을 자꾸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칭찬은 아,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칭찬을 듣게 되면 자존감이 높한, 높아지는 그런 아이가 됩니다. 자존감이 높아지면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쉽게 견뎌낼 수 있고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는 아이로 크게 됩니다. 이렇게 감정 조절도 잘하고 또, 어, 자존감도 높아져서 본인의 증상을 쉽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칭찬을 자주 해주는 것은 부모님이 해주셔야 될 제일 큰 덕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자, 건강톡톡 오늘은 소아 감정 장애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엔 시청자 여러분께서 남겨주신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이제 중이가 됐습니다. 요즘 들어 유독 짜증도 많이 내고 잠도 많이 자는데 잠만 자는 사춘기도 있다지만 보는 저는 속이 답답합니다. 상담을 받으면 좀 나아질까요? 하셨어요.
네, 이거 사실 이제 쉽게 구분하기 어렵거든요. 사춘기인지 아니면 아, 청소년 우울증인지 사실 구분을 부모님이 하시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증상, 즉 아이가 잠을 계속 자고 집에서 나가지 않으려고 하고 혼자만 있으려고 하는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 이건 우울증과 구별을 한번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또 다른 질문인데요. 어, 두 돌 된 아기 아빠입니다. 얼마 전부터 아이가 눈을 깜빡거리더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눈을 깜빡거립니다. 이게 틱일까요?
네, 가능성도 있고 <laughs> 아닐 수도 있는데요.
음.
어.
이게 이제 뭐 눈을 깜빡거리는 그런 현상을 본인이 이제 재미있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이런 틱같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절로 횟수가 줄어들고 깜빡거리는 걸 힘들게 깜빡이지 않는다면 틱이 아닐 가능성도 있고, 쉽게 또 이 틱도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 지금 상태에서는 조금 관찰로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